안녕하세요. 2D4 Dead 브이로그입니다. 예, 한 2주 정도 일을 하고 여름 휴가도 잠깐 갔다 오고 해서 오늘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2주 동안 쉬면서 프로젝트를 그전에는 거의 한 이틀 사흘에 한 번 정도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좀 돌아볼 생각보다는 이제 프로젝트를 계속 앞으로 간다라는 생각으로 작업을 했었는데요. 일단 제가 4월 초에 이거를 시작해서 6월 말 정도 되니까 이제 한 3개월 정도가 지났더라고요. 그래갖고 일단 어느 정도 인디 게임으로서 3개월짜리면 오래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리를 좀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3개월 정도 했으니까 뭔가 일을 벌리는 거는 이제 그만하고 이제부터는 정리하는 패턴으로 마무리를 해나가는 쪽으로 지금 작업 방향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왔다. 네. 마무리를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도 해보려고 하고 저런 것도 해보려고 하고 했던 부분들을 조금 정리를 하려고 생각합니다. 계속 오네요. <laughs> 일단 지금 플레이하는 거를 보셔도 알겠지만 첫 판부터 좀비들이 너무 세요. 좀비들이 센 건지 총이 약한 건지 어쨌든 둘 다인지 그런 것들은 수정을 할 거고요. 밸런스죠. 그리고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약간 뭐였지? 뱀파이어 서바이버 같은 그런 look and feel을 구현하려고 했었는데, 우선 그게 좀 모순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그동안 조금 더 분석을 했죠. 했더니 일단 거기에 나오는 무기들은 대부분이 뭐랄까 delay가 되게 크고 대신에 데미지가 되게 큰, 그러니까 이렇게 권총이나 소총처럼 여러 발을 계속 맞추어서 이렇게 데미지를 줘가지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마치 샷건처럼 여기서 쾅 한 번 하면은 죽고 또 delay에서 쾅 한 번 하면 죽고 하는 그런 식으로 일단 그게 기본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물론 나중에는 이제 더 센 적들이 나오고 아니면 더 강한 데미지를 갖고 있는 무기들도 나오고 어쨌든 이제 막 업그레이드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시스템이 되게 크니까. 그래서 이 총기류를 테마라고 해야 할까요? 총기류를 여러 가지 다양하게 가지고 좀비들이랑 싸운다 하는 그런 식의 계획을 했던 거는 이거는 그런 류하고는 안 맞는다. 그러니까 물론 이쪽에 이제 전투 맵에 왔을 때 뭐 어느 정도 적들이 막 쏟아지면서 이렇게 공방을 하면서 전투를 한다라는 게 어느 정도는 그런 느낌을 줄 수는 있겠지만 지금 그런 거가 이런 슈팅류하고는 일단 안 맞는 것 같아요. 총이라는 무기가 주는 이렇게 막 시원하게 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내지는 reloading으로 어떤 전략적인 그거를 해줘야 되는 느낌, 그런 것들이 이런 그런 게임 플레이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다. 그리고 그 뭐였지? 뱀파이어 서바이버는 그러니까는 로그라이크의 변형이라고 해야겠죠. Roguelite라고들 부르지만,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중요한 요소가, 그러니까 맵이 계속 끊임없이 뭐 생성되고 그 뒤로 가가지고 맵이 랜덤하게 생성되고 뭐 뒤로 가면은 이제 계속 남아 있고 하는 그런 것들도 이제 로그라이크의 특징이지만, 그 또 로그라이크의 중요한 점은 플레이어가 끊임없이 던전을 도전을 하면서 그 단기 성장이 있고 long-term 성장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인스턴트한 게임을 한 판 한 판 해나가면서 이런 데에서 성장을 하는 거는 물론 날아가지만, 그거를 통해서 어떤 그 영구적으로 남는 재화를 가지고 그걸로 어떤 고정적인 성장을 키우게 만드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일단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게임은 뭐랄까 슈팅으로서, 그러니까 로그라이크적인 뱀파이어 서바이버뿐만이 아니라 그 레프트 4 Dead, 예, 그 재미도 이렇게 같이 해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는 양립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프트 4 Dead는 진짜 전형적인 그냥 인스턴트식 던전으로 뭐 거기에서 뭐 레벨업을 한다든지 하는 게 전혀 없잖아요. 그러니까 레프트 4 Dead가 그런 식으로 성장 요소 같은 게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그 뱀파이어 서바이버의 성장 요소가 있다라는 것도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거는 불가능하다. 이게 지금으로서의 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 생각했던 것들은 좀 가지치기를 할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애초에 후회를 하고 있는 게 이 prototyping, 그러니까 게임을 그냥 이거랑 저거랑 섞으면은 재밌지 않을까? 이 생각만 하고 계속 끝까지 계속 그냥 일직선으로만 작업을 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새로운 게임 패턴이니까 이 prototyping으로 그거를 어떤 게임 메카닉을 검증을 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그래픽이라든지 뭐 타일 맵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먼저 작업하고 사운드까지 작업하고 뭐 그러기는 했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인디 게임 개발에서는 혼자서 하는 거니까 항상 동기 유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구현해 놓은 게임 로직 상에서 내가 그린 그림이 움직이고 인터랙션이 작동을 하고 하는 그런 걸 보면서 아, 계속 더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그런 동기 유발을, 이제 왜 이래, 아, 게이지에 enable이 들어가 있었군요. 동기 유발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데이터 작업이랑 그런 것들도 같이 하면서 했었던 게 일단 지금 생각해 보니까 좀 실패의 원인이랄까? 실패, 뭐 실패라고 말하기보다는 이런 인디 프로젝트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3개월 동안 prototyping 했다고 봐야죠. 예, 아무래도 혼자 했으니까 계속 어떤 혼자 했다는 게 약간 핑계처럼 느껴지는 느낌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우선 그래서 이렇게 예전에 다른 게임들을 만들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새로운, 그러니까 기존의 게임을 기존에 재미있다고 검증이 된 게임들을 그대로 구현하는 거가 참 안전하다.
그리고 뭐 몇 가지 이게 재밌고 저게 재밌으니까 합치면 더 재밌을 거야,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새로운, 그러니까 1 더하기 1이 2가 되는 게 아니라 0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 물론 운이 좋으면 플러스 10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확실히 새로운 패턴은 prototyping을 꼭 해줘야 된다는 걸 이번에도 느꼈어요. 예전에 작업하면서도 그런 케이스들이 많았는데, 아무튼 일단 이번 2D4 Dead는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는 쪽으로 하고, 우선 마무리해서 이 친구를 PC판으로 풀 오픈을 할지, 아니면 지금 마우스 키보드 컨트롤이긴 한데 모바일 플랫폼으로 터치 컨트롤이죠. 터치 컨트롤로 바꾸어서 뭐 모바일 쪽으로 출시를 할지, 일단 그런 것도 마무리를 하면서 한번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애초에 처음 계획은 PC판으로 출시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좀 더 다양한 재미를 누릴 수 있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휴게소 맵에서의 탐험 같은 요소도 집어넣으려고 그랬고, 그리고 플레이할 때마다 이제 레벨업을 하면서 처음에는 힘들어 하던 적들을 이제 시원하게 몰살을 시킨다든지 하는 그런 성장의 재미도 막 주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일단 처음에 생각했던 목표는 아무래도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애들이 너무 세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은 마무리를 하는 느낌으로 일단 요런 것들은 이제 이미 해놨던 거, 이루어 놨던 거를 내가 이제 얼마나 열심히 했나 하는 걸 보기 위해서 이제 계속 적어 놓고 남겨 놓았었는데, 일단 이런 것들을 전부 지우겠습니다. 네. 일단 큰 번호들을 제거를 하고요. 6번, 7번, Reload, 이거는 됐고요. Respawn 패턴을 map design 다 필요 없고, 어차피 번호도 지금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OK들은 넘어가고요. 오케이 했고, 움직이죠. 당연한 소리. 동쪽 생성 오케이. Drawer도 정리했고요. 주인공을 향해 오케이. 총 쏘고 맞는 거 했고요. 성장 시스템 지금 되어 있죠. 그러니까 성장 시스템을 만들었지만 balancing을 좀 더 손을 본다. 초반에 더 쉽게. 네. 시스템 소리가 있었네요. 초반에 더 쉽게, 쉽도록 수정. 네. Respawn 패턴은 뭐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Map 기본 mechanic은 이미 되어 있죠. 그런데 마지막 map의 헬기 구현, 요거는 필요하겠죠. 마지막 전투 map에서 끝나는 순간 헬기가 도착하고 그걸 타면 game over. 그런데 이제 지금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해 둔 게 있는데, 1번 일단 map을 map design 수정. 그래서 그 첫 번째로 일단 map 뒤로 가기는 삭제. 그러니까 휴게소에서 전투 map으로 갔을 때는 물론 막혔다가 바리케이드가 없어지면 다시 돌아가는 가는데 그 돌아간다라는 것들을 전부 없앨 겁니다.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쭉쭉 가기만 하는 걸로. 그래서 전진만 있다.
그리고 휴게소 맵은 좀비 소량 생성하고 현재처럼 탐색이라는 테마를 살린다. 대신에 전투 맵은 작고 넓은 공간에서, 넓은이 아니라 탁 트인 공간에서 좀비 웨이브를 5분간 견디는 방식인데 5분이 지나면 좀비가 사라지고 더 이상 생성 안 됨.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전투 맵에서 좀비들이 5분이 지나도 계속 생성이 되면 그럼 결국 거기에서 레벨업을 진짜 신나게 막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아이템들도 결국 무한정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오히려 휴게소 맵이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투 맵에서 좀비가 무한히 계속 나오면 좀비랑 계속 싸우면서 걔네들이 떨구는 아이템들만 주우면 휴게소 맵보다 훨씬 가성비가 좋으니까 휴게소 맵이 의미가 없어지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5분이 지나면 좀비가 모두 그냥 스토리 설정상 무슨 좀비 타이머가 발동을 했다? 뭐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좀비들이 애초에 있던 좀비도 다 사라지고 바리케이드도 풀리고 하는 걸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5분이 지나서 바리케이드가 풀렸을 때 다시 뒤로 갈 수 있으면 그러니까 자기 멋대로 싸우다가 좀비 휴게소 맵에서 약간 쉬었다가 다시 또 전투 맵 가가지고 또 한참 싸우다가 이게 너무 악용될 여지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전진을 하면 더 이상 뒤로는 못 가게 다 막아버리는 식으로. 그러면 아마 휴게소 맵이 그 다음 전투 맵으로 가기 위해서 최대한 준비를 하게 만드는 그런 맵으로서 기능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더 이상 생성이 안 된다. 그러니까 전투 맵은 바글바글한 좀비들과 부대끼며 싸우는 곳이고, 휴게소 맵은 좀 널널하게 아이템도 좀 파밍을 하면서 간단한 좀비들을 상대하면서 이렇게 좀 다음 맵으로 가기 전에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좀 운영을 하고, 그러고 뒤로는 다시 못 가니까, 즉 전투 맵으로 들어가면 휴게소 맵으로 다시 못 돌아가니까 뭔가 마음의 준비를 한 다음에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게임 디자인을 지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맵도 전투 맵이 될 거고, 여기에서 5분 동안 견디면 좀비들이 모두 사라지고 헬기가 나타나게 되겠죠. 거기서는 바리케이드가 폭파되는 게 아니라 헬기가 짠 하고 나타나고 헬기를 딱 터치를 하게 되면 이제 game over, clear 그렇게 되는 걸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투맵의 헬기 구현. 5분이 지나면 좀비 사라지며 헬기가 도착한다. <clears throat> 네, 그렇고 그러면 이제 맵 기본 메카닉 제작도 설명이 됐고, 로그라이크 맵 구성은 포기를 하고요. 휴게소에서 일단 휴게소 튜토리얼 맵은 휴 1번 첫 맵은 튜토리얼 맵, 특수 맵, 특수 맵으로 튜토리얼 맵 역할을 한다. 네.
오케이. 이것도 필요 없고요. 아이템 looting 일단 권총 소총으로 마무리를 할 걸로 생각하고 있고요. 네, 밸런스 수정, map 디자인 수정. 큰 거는 map 디자인이 될 거고, 밸런스 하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모바일로 출시할 경우 터치 컨트롤로 수정. <clears throat> 물론 PC판도 같이 생각하고, 일단 PC판은 당연히 나오는 거고, PC와 모바일로 갈 것이냐를 지금 생각 중이라서, 키보드 마우스는 기본적으로 되고, 거기에 플러스 터치까지 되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 좀 해봤는데 이게 차라리 컨트롤러를 지원하면은 그게 차라리 쉽지, 터치 컨트롤을 키보드 마우스랑 같이 지원하는 거는 좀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그것도 한번 고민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대충 이 정도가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네요. 네. 네, 일단 타이틀, 2D4 Dead 마무리 단계, 예, 마무리 단계라고 해놓고, 뭐야, Unity input system, 이거는 돼 있는 건데 덜 지웠네요. 그래서 일단 한 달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해서 프로그램 자체를 끝내는 거는 한 달. 그 다음에 이제 아마 뭐 모바일 출시든 아니면 무슨 뭐 PC, 글쎄요, 스팀 같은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laughs> 아니죠. 어차피 스팀에 똥겜도 많은데 거기 하나 더 추가한다고 뭐 사람들이 욕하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뭐 이 정도로 하고, 예, 다음 시간부터는 이 실질적인 마무리 단계 작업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